아비투스를 한 문장으로 요약한다면 삶의 attitude에 대해 배울 수 있는 책입니다. 특히 최상류층, 최정상 리그로 도약을 원한다면 그들의 아비투스를 배우고 익혀야 한다고 말을 합니다. 아비투스에 영향을 미치는 일곱 가지 자본을 예로 들면서 말이죠. 책의 이해를 도울 수 있는 초반부 내용을 일부 발췌했으니 참고하세요. 일. 아비투스. 타인과 나를 구별짓는 취향, 습관, 아우라. 사회문화적 환경에 의해 결정되는 제이의 본성. 계층 및 사회적 지위의 결과이자 표현. 이. 당신의 아비투스는 당신의 과거, 가족, 교육, 경력을 통해 형성된다. 하지만 고급 아비투스가 저 높은 곳에 있는 이들의 독점적 특권은 아니다. 나는 이 책을 당신과 나 같은 보통 사람들을 위해 썼다. 삼. 당신이 아는 모든 사람, 당신이 만드는 모든 것, 당신이 해내는 모든 과제가 아비투스를 만든다. 올바른 방향 설정은 당신에게 달렸다. 열쇠는 당신 손에 있다. 사. 아비투스가 삶, 기회, 지위를 결정한다. 오. 아비투스란 세상을 사는 방식과 태도를 말한다. 아비투스는 누구에게나 있다. 그러나 아비투스는 일부에게만 평평한 길을 만들어주고 누군가에게는 날개가 되어주기는커녕 날아오르는 것 자체를 방해한다. 하지만 이런 아비투스는 바꿀 수 있다. 어떻게? 이 책에서 그 방법을 알게 될 것이다. 육. 어디에서 태어났느냐에 따라 우리는 성공에 유리한 아비투스를 많이 혹은 적게 몸에 익힌다. 행동 방식과 생활 방식, 지위와 언어, 자원, 성공 기회, 삶에 대한 기대에서 추진력을 얻느냐, 제동이 걸리느냐는 아비투스에 달렸다. 칠. 지위와 구별짓기 게임에서는 상류층 아비투스가 모든 것의 기준이다. 그런 아비투스가 더 많은 명성을 얻고 더 많은 가능성을 가진다. 팔. 상위 십 퍼센트, 나아가 상위 삼 퍼센트의 고급 아비투스를 가진 사람이 위로 도약한다. 이것을 못 가진 사람은 위로 오르지 못한다. 맞다, 불공평하다. 하지만 그것이 현실이다. 구. 심리자본, 문화자본, 지식자본, 경제자본, 신체자본, 언어자본, 사회자본. 이 모든 자본이 아비투스에 영향을 미친다. 자본 유형을 다양하게 가질수록 더 높이 올라간다. 계급 사회는 아니지만 암묵적으로 계급이 존재하고 있는 현실에서 상류층의 아비투스에 대해 상세히 배울 수 책이니 참고하세요. 글쓰는 수의사 투더문이었습니다. 같이 함께 멀리 갑시다.